시간 착각해가지고 엄청 일찍 일어났어요. 지금 수업 한 두 시간 전인데 너무 일찍 일어나서 어쨌든 잘 먹겠습니다. 친구가 전공책 나눔했습니다. 귀여워. 잘 쓸게.
합격했거든요. 그러니까 서울대 갔겠죠. 그래서 내가 조금 열려있어 굉장한 불규칙 동사 나올 때.
오늘의 갈비집 부럽, 고깃집 부럽지 않은 밥상. 뭐? <laughs> Thank you thank you.
정도로 이제 여러 가지 인건비가 싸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이 뭐 옛날에 그 당송 시대, 중세 시대 그런 식으로 부강하지 않을 것 같다. 그냥 우리 시스템에 우리 아까 자유주의 세계 질서라고 말씀을 드렸죠. Liberal International Order.
여러분, 제 싸강 간식이에요. 맛있겠죠? 지금 한참 싸강 쉬는 시간에 쉬고 있습니다. 오늘 삼연강이에요. 안녕.
뭐야?
아니야, 맞아. 이거 완전 너네 집에 우리가 일하러 온 것 같아.
그럼 나, 나 집 안 가. 나, 내 집 여기.
가.
아, 나 굉장히.
야. 너 내, 너 내 브이로그 올라가는 거야. 너의 세 번의 계란 후라이.
아, 그러면은, 아, 잠깐만. 그러면은 이제 하나 먼저 할게.
알았어, 알았어.
하나하나씩. 부끄러운데?
<laughs> 아무도 넌지 모르. 아, 진짜 웃기다.
편지 태그해야겠다. 대빵만하게.
아, 나 좀 부끄러,
<laughs>
요리 끝. 미안해. 맛있겠다. 하세요. 맘대로 하세요.
부끄러운데?
어, 야, 예쁘다. 귀여워.
예쁘다.
아, 우리 스무 살 생일 축하해.
와. <laughs> 이거 누가 불어 근데?
어, 내가 부를래. <laughs> 그래, 수진이 생일.
지금 한참 논문을 읽다가 이제 프랑스어 과외할 시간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 노트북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제 과외하러 가볼게요. 안녕.
산책의 결과물. 아, 잘한다, 잘한다.
세탁기 돌리면서 오늘도 논문 리딩합니다. 여러분, 오늘 반지 바꿨어요. 이걸로. 원래 끼던 건 이거를 약지에 꼈었는데 이거를 빼고 뭔가 변화를 주고 싶어서 이걸로 바꿨습니다. 그리고 새 잠옷 샀어요. 보여드릴 순 없지만 이런 느낌의 면 잠옷이랍니다. 안녕.